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레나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아레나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조합, 최신 유행하는 조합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없었던 블랙펄 이용한 신규 조합 추가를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최적화를 해서 블랙펄 조합은, 자, 깃털, 유리병, 무공비급 이렇게 쓰고요. 자, 뇌신 같은 경우에는 all 애플젤리, 피감 1순위, 쿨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 비스킷은 당연히 피해 감소 무시가 가장 좋고요. 자, 휘낭시에는 두 가지 종류로 쓸 수 있는데, 자, 2초로 시작하는 경우로 쓰는 경우도 좋습니다. 하지만 2초로 시작 안 해도 돼요. 그냥 3초로 시작하게 써도 되고요. all cool 토핑으로 피감 높게, 쿨 높게. 만약에 세팅이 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비스킷으로 이렇게 피감 한 줄에 쿨 높게 해서 2초로 세인트릴리나 미스틱플라워처럼 44.5% 이상 맞출 수 있으신 분들은 2초 시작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자, 세인트릴리 같은 경우에는 all 라즈베리, 피해 감소 높게, 쿨은 없어야 됩니다. 공속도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 1분 타이밍에 100% 공증받고 엄청 이쁜 그림으로 딜이 폭딜이 들어가고요. 자, 토핑은 all 라즈베리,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자, 블랙펄은 포션 역할, 적당히 죽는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토핑은 피해 감소는 세인트릴리보다도 적게, 미스틱보다도 적게, 피해 감소는 미스틱이나 세인트릴리보다 적게, 낮게 해주시면 되고요. 쿨 타임은 없어도 됩니다. all 애플젤리나 아니 아몬드 섞어서 주시고요. 중요한 건 휘낭시에 휘낭 버프를 세인트릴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라즈베리를 섞어주지 말고 공격력이 낮게 세팅을 해주세요. 자, 미스틱플라워는 당연히 2초 시작할 수 있으면 비스킷하고 쿨 최대한 높게, 피쿨 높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레이저 덱 같은 경우에는 구르메테 자리에다가 페투치니, 홀리베리 써도 되고요. 구르메테 같은 경우에는 all cool 대신에 2초 말고 여러분들 3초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2초로 시작하면은 미스틱하고 겹치기 때문에 3초로 시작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페투치니 같은 경우에는 all cool, 홀리베리는 all 아몬드로 해주시고, 비스킷은 최대한 피해 감소 위주로, 휘낭시에는 all cool 피해 감소 위주로, 자, 블루파이는 3라즈 2애플젤리 피해 감소 무시 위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미스틱은 2초 최대한 쿨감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레이저 덱도 거의 상성 없이 무난하게 많이 이기는 그림이 나옵니다. 상성을 말하자면 1번의 상성은 레이저 덱에 상당히 약합니다. 또는 골드치즈 덱, 그 덱이 약해요. 상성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3번 덱 같은 경우에는 세인트릴리를 빼고 여기에 휘낭시에를 넣어도 되고요. 또는 요정왕, 3탱커 덱 뭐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또는 나는 피감무시가 뭐 특정 폭발형이나 마법형 한쪽으로 다 치우쳐서 좋다 하면은 휘낭시에 자리에 요정왕이나 아니면 휘낭시에를 넣어서 3탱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거로 선택해서 정석 덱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덱은 뭐에 약하냐면은 블랙펄 덱이 이 덱을 좀 잘 잡거든요. 왜냐면 1분만 지나면 이 덱이 세인트릴리가 스킬만 발동하면은 이 덱을 아주 그냥 잘 잡아버립니다. 요 덱은 요정왕을 잘 못 잡고요. 요 덱의 장점은 해태가 들어가 있으면 블루파이 덱을 잘 잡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타더스트 덱 같은 경우에는 블루파이 덱을 저격해서 만든 덱인데, 자, 이거는 휘낭시에는 4초 시작, 그리고 블루파이는 10.3초로 3초 시작을 만들어 주시고요. 서리왕은 4초 피해 감소 무시, 미스틱도 2초 시작이나 3초로 시작하면 되고요. 스타더스트를 쿨 더 많이 줘서 2초 시작으로 만들어도 됩니다. 네, 이거는 블루파이 레이저 덱을 저격하기 위해서 만든 덱이다. 자, 또는 여러분들이 크림슨 코랄을 키웠다 하시는 분들은 크림슨 코랄 원탱으로 가운데는 라즈 라즈 피해 감소 무시를 써주시고요. 크림슨 코랄은 피쿨 높게, 피해 감소 높게, 파르페는 피감 위주로 놓고 이렇게 two healer deck으로 써도 됩니다. 자, 골드치즈는 어떻게 쓰냐? 아까 요 덱에서 골드치즈를 세인트릴리의 자리에 놓고 해태 자리에 바스크치즈를 넣어서 써도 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알아.
아까 말한 것처럼 골드치즈 덱은 이 블랙펄 덱한테 상당히 강한 면을 보이고 있어요. 자, 각각의 조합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맞출 때 2초 미스틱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또한 두 번째는 이 피해 감소 무시 요 세팅을 가장 강력하게 만든 사람이 승률이 아무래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조차가 보는 얼음은 영원과 닮았구나.
자, 또한 뇌신부장 아레나에서만큼은 피해 감소 무시가 가장 우선순위가 되거든요.
뇌전 얼굴을 가진 자가 하늘을 다스린다는 소문은 사실이.
뇌신부장은 자체적인 피해 감소가 초전화 상태가 되면 피해 감소 버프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올 애플젤리 세팅으로 피해 감소 또는 치명타 확률을 여러분들이 80%까지 채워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쿨 타임도 여유가 되는 대로 높게 요것만 좀 챙겨주시면 세팅할 때 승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탱커로 쓸 때 뇌신이랑 같이 쓸 때 이 휘낭시에 자리에 구름해태, 휘낭시에 요정왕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키운 쿠키들 최대한 피해 감소 위주로 버틸 수 있도록 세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자, 각각의 제가 설명해 드린 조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비스킷 짝 그리고 토핑 세팅 잘 되는 거 하나 골라서 세팅해서 이번 시즌 마무리 잘 해보시고요. 자, 제가 보시는 것처럼 요새 블랙펄이 갑자기 왜 쓰이는지 이거 자꾸 물어보시는데, 활용성 면에서는 서리왕이 더 좋지만 블랙펄도 잘 쓰일 수 있다는 점.
길을 잃었니? 어둠 속에서 모두가 그럴 수밖에.
자, 마지막으로 블랙펄 쿠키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군가의 욕망이 부딪히기 시작했구나.
블랙펄 쿠키는 딜러로서의 역할이 아니라 포션 역할, 그리고 리더 효과의 약간 셔틀 역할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로 돌아가. 무로 돌아가.
자, 블랙펄 쿠키는 자, 보세요.
무로 돌아가. 무로 돌아가.
세이들리가 스킬 쓸 때마다 엄청나게 딜이 들어가는 게 눈으로 보이죠?
무로 돌아가.
자, 이런 식으로 블랙펄도 직접적으로 딜량 자체는 낮지만 나머지 두 쿠키의 피해 감소 무시 리더 효과와 포션 역할로 엄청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시즌 마무리 잘해서 보상 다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